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기독교의미요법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태관 목사입니다. 그동안도 잘 지냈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얻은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에 제가 아는 목사님이 시무하는 교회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곳은 멕시코인들이 주로 사는 자그마한 동네였습니다. 한 번은 교회에 노트북과 가방을 두고 잠시 밖에 나와 있었습니다. 예감이 이상해서 교회당 안으로 들어가니 노트북과 가방이 없어졌습니다. 구석구석을 찾아보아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너무도 속이 상했습니다. 한글을 영어로 번역하는 아르바이트를 해서 큰맘 먹고 구입한 노트북이었습니다. 보물처럼 여기고 소중하게 간직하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것이 없어진 것입니다. 특히 그 안에는 미국 유학 와서 공부하며 만든 소논문들과 박사학위 논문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다른 유에스비에 복사하지 못한 것이 너무도 후회스러웠습니다. 그때 이후로 중요한 내용은 반드시 다른 유에스비에 복사하는 습관이 들었습니다. 노트북은 잃어버렸지만은 유에스비에 복사하는 습관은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무엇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결코 유쾌한 일이 아닙니다. 특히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나 물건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사실 고통스러운 일이지요. 항상 곁에 있던 것은 나의 분신처럼 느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 것을 잃어버리는 것은 바로 나를 잃어버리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허전한 마음을 가지게 되어집니다. 공허한 마음이 밀물처럼 몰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빠져나간 것을 느끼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상실감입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에 이런 상실감으로 텅 빈 가슴을 쓸어내리는 이웃들이 많이 있습니다. 매일 얼굴을 대하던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린 사람들도 있습니다. 매일 출근하던 직장을 잃어버린 사람들도 있습니다. 매일 즐겨하던 일거리를 잃어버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잃어버린 것만 생각하고 회색빛 하늘을 바라보면서 우울증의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몸살을 앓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빅토르 프랭클은 태도적 가치를 강조를 합니다. 사람과 물건은 빼앗을 수 있지만은 그 사람의 태도만큼은 빼앗을 수 없는 것입니다. 심지어 죽음까지도 이것을 빼앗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태도 자체가 가치 있는 것입니다.
태도는 사람과 사물을 대하는 마음 자세를 가리킵니다. 이것은 자신의 가치관, 인생관, 세계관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어떤 사람은 주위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러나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환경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사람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태도적 가치는 이런 것보다 얻은 것을 더 많이 찾게 만듭니다. 이런 것을 생각하고 우울해하기보다는 얻은 것을 생각하고 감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태도적 가치가 중요한 것이고 인생을 대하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복을 세어볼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찬송가에도 주신 복을 세어보라 이렇게 찬송을 부르고 있습니다. 없는 것을 생각하기보다 있는 것을 생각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없는 것을 생각하게 되면 자연적으로 불평과 불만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있는 것을 생각하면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없는 것에 불평, 불만하지 말고 있는 것에 감사하기를 소원하십니다. 이런 것을 생각하면 애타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나 얻은 것을 생각하면 감사하고 감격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에 애타지 말고 얻은 것에 감사하며 감격하기를 바라십니다. 지나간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새로운 출발을 시도할 것을 명령하는 것입니다. 죽은 과거는 죽은 채로 묻어두는 것이 필요하고 지금의 현실, 현재 상황 가운데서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출발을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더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과거에 잃어버린 것을 생각하고 애타하고 불평과 불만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죽은 과거는 죽은 채로 묻어두고 살아있는 현재에 활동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남아있는 것을 생각하고 이것을 잘 활용하고 새롭게 전진함으로 해서 더 성장하고 성숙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